안녕하세요. 너튜브 유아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도파민, 세로토닌, 옥시토신, 엔도르핀은 흔히 행복 호르몬 사총사라고 불리며 우리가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뇌 속의 화학물질이에요. 각각의 역할은 다음과 같아요. 도파민은 목표를 이루면 잘했어 하며 기분 좋게 만들어줘요. 세로토닌은 햇볕을 쬐거나 산책할 때 마음을 차분하게 해줘요. 옥시토신은 포옹이나 따뜻한 대화 속에 사랑과 신뢰를 느끼게 해줘요. 엔도르핀은 운동하거나 크게 웃을 때 기분을 아주 좋게 해줘요. 이 네 가지는 내 속에서 나와 아이들의 기분을 조절하는 행복 배달부들이죠.